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라라. 모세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차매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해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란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그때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멘. 아기 예수가 탄생하고 나서 팔 일째 되어서 할례를 하고요. 그리고 삼십삼 일이 지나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갑니다. 부모가 아기를 하나님께 드리려고 가는 거죠. 그 레위기 십이 장에 보면 어, 산모가 해산하고 나서 남자아이를 낳으면 삼십삼 일 동안 부정하다 하고요. 그 삼십삼 일 동안 정결하게 하는 날이 차는 거죠. 그렇게 삼십삼 일이 지나고 나면 정결하게 된 기간이에요. 정결하게 된 기간이 삼십삼 일이 지나고 나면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제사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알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노예에서 해방될 때 그 유월절 사건으로 말미암아 출애굽기 십삼 장에 보면 모든 처음 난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단 말이죠. 이집트의 장자를 하나님이 치실 때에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 앞에 문 앞, 문에 발라진 그 양의 피를 보고 죽음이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때 이스라엘에 처음 태어난, 그러니까 그게 짐승이든 사람이든 처음 태어난 것들은 하나님께로부터 구원을 받는단 말이죠. 그래서 그 유월절 사건 이후로 모든 처음 태어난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드리는 거죠. 그래서 아기 예수도 태어난 지 삼십삼 일 만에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하나님 앞에 그 부모가 제사하고 이 아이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고 그렇게 예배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때 마침 오늘 성경에 이렇게 말하죠. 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마침 그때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아기 예수를 보게 됩니다. 그것도요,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십칠 절에 보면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아기 예수를 데리고 왔다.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갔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성령께서 지금 성전에 가라, 그런 감동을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갔더니 요셉과 마리아가 마침 아기 예수를 데리고 아기 예수를 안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온 거죠. 이게 시몬만이 아닙니다. 안나라고 하는 여선지자도 마찬가지예요. 안나라고 하는 여선지자도 성전에서 금식하고 늘 그 기도하고 섬겼던 사람인데 마침, 역시 마침이라는 단어를 쓰죠. 어, 삼십팔 절에 보면 마침 이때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했다. 아기 예수를 만나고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
그러면 왜 이 두 사람은 성령께서 아기 예수를 보게 하셨는가? 어떻게 이 두 사람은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오게 되고 또 마침 아기 예수를 만나게 되고 또 아기 예수를 보자마자 이분이 메시아구나 하는 것을 알았는가? 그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에요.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두 사람에 대해서 오늘 성경에 뭐라고 소개하는가 하면 이십오 절에 보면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이스라엘의 위로, 이스라엘이 받을 위로. 삼십팔 절에서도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예루살렘의 속량, 예루살렘의 구원, 이스라엘의 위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스라엘이 받는 위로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것, 그걸 말한단 말이죠. 예루살렘의 속량이란 말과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하셨던 그 메시아, 구원자가 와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를 간절히 기다렸던 사람들이에요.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렸는지, 얼마나 사모하고 사모했는지 시므온은 성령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이십육 절에 보니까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그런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는 거예요. 주님이 보내시는 그리스도, 하나님이 보내시는 메시아, 그 메시아를 보기 전에는 네가 죽지 않을 거야. 이게 무슨 말이에요? 반드시 내가 너에게 메시아를 보게 할 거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메시아를 기다리고 기다렸으면, 얼마나 간절히 사모하고 사모했으면 하나님이 그에게 그런 메시지를 주셨겠습니까? 그런데 이게요, 그렇게 메시아를 기다리는 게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 하나님이 누구에게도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선지자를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그게 사백 년이에요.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 사백여 년 동안, 세례 요한이 나타나기 전까지 사백여 년 동안 하나님이 누구에게도 말씀하지 않으시고요, 어떤 선지자도 보내지 않았습니다.
사백 년이라는 기간은요, 여러분 시몬이나 안나가 태어났을 때 이미 오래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진 상태에서 이 두 사람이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본 적이 없고요, 선지자의 메시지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단지 말라기 선지자의 메시지가 글에 기록된 게 사백여 년 전이고요. 그러니 사람들은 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셨나 보다, 그렇게 생각할 법도 하지 않겠습니까? 왜? 하나님이 더 이상 말씀하지 않으시니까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했을 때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는지 가까이 왔다 하고 전파했을 때 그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몰려든 것도 사실은요, 이상한 게 아니에요. 왜? 수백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끊겼다가 누군가 외치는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처럼 들리니까 사람들이요, 마치 가뭄에 단비가 내리면 땅이 그 비를 흡수하듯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세례 요한에게 몰려들었단 말이죠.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요, 이 시몬과 안나라고 하는 이 두 사람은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고 기다렸다. 고대하고 고대하고 사모하고 사모했다 하는 거죠. 그게 강력한 믿음으로 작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 이사야 선지자나 또는 에스겔 또 다니엘 이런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하신, 수백 년 전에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질 거라고 강력하게 믿지 않으면요, 이렇게 사모하고 기다릴 수가 없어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기다린 거란 말이죠. 그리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 기다린 두 사람에게 하나님이 마침내 아기 예수를 보게 하신 거죠. 여러분, 오늘, 오늘날 재림 예수님을 기다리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도 이 두 사람과 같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미 베드로 시대에도요, 사람들이 주님이 언제 오신다는 거야? 안 오시나 봐. 그런 이야기들을 했단 말이죠.
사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나서 뭐 수십 년 지나고 난, 몇십 년 지나고 난 때잖아요. 뭐 삼사십 년 지나고 난 때인데 그때도 사람들이 야, 주님이 안 오시나 봐 이렇게 생각할 정도였단 말이죠. 그래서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마라 하고 당부합니다. 주님께는 천년이 하루처럼 짧고 또 하루가 천년 같다. 주님도 재림하고 싶으신데 얼마나 간절한지 기다리는 그 하루가 천년 같아요. 주님도 그렇게 기다리세요. 근데 성부 하나님의 말씀, 성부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재림하시는 거란 말이죠. 근데 왜 하나님이 기다리세요? 왜 재림 예수께서 오시지 않고 기다리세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에 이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다 너희를 위하여 기다리는 것이다. 모든 사람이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가 하루처럼 그렇게 기다리신다 하는 거예요. 주님도 기다리세요. 그 당시에도 그렇게 불평하고 불신앙적인 말을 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삼사십 년 후에도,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에도, 지금은 이천 년이 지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마음속에 주님은 다시 오지 않으시나 봐, 그런 생각이 있을 수 있다. 그러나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선지자들이 수백 년 전에 예언했던 그 예언의 말씀들을 믿고 메시아가 오기를 간절히 기다렸던 시몬이나 안나 같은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과연 그들은 메시아를 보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믿고 굳건하게 믿고 그 주님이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사모하며 기도하고 예배하고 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주님이 주의 모습을 보이실 것이다 하는 거죠. 우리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시몬과 안나 같은 믿음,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믿음, 메시아가 오신다는 그 믿음, 그 믿음을 우리가 약하게 하지 말고 강력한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성령의 지시가 우리에게도 있지 않겠나. 그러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감동하시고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위로와 은혜를 부으실 것이다 하는 거죠. 그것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시므온과 안나처럼 주의 말씀을 믿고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위로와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보이신다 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주를 기다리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믿고 기다렸던 시므온과 안나처럼 우리도 다시 오시는 주님을, 다시 오시마 약속하셨던 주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믿음으로 기다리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 그 영광을 보며 성령의 감동과 위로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